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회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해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여론조사비 대납 의혹과 관련해 서울시장의 미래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발언은 최근 국정감사에서 오세훈 시장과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의 만남을 배경으로 합니다. 정 대표는 이 만남이 국감의 하이라이트라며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정 대표는 웬만한 변호사로는 커버할 수 없다며 오 시장의 정치적 입지가 좁아졌다고 진단했습니다. 이 발언은 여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발언은 오세훈 시장의 정치적 생명에 대한 심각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서울시 정치에 큰 파장을 예고합니다. 민주당은 법왜곡죄 처리를 서두르고 독립몰수제와 K-스틸법 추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민생 법안 통과를 목표로 하며 정치적 정쟁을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현재 정치 상황이 매우 역동적입니다. 오세훈 시장의 상황과 민주당의 법안 추진 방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사건은 서울시 정치와 전체 정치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정청래 대표의 발언 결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